롯데시네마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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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가장 보통의 연애 팀입니다.
어, 막 시련의 아픔을 겪고 있는 남녀가 만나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 가는 과정을 그린, 아주 현실적으로 그린 그런 로맨스 영화입니다.
어, 만화책 보듯이 술술술 읽혔어요. 예, 너무 재밌는 상황이 묘사가 돼서 서로 그런 상황 자체로 웃길 수 있는 고급 에, 로맨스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있었다.
있었다.
자, 제가 얘기할게요. 그러면은 되게 따뜻한 영화예요.
<laughs>
저 추웠어요. 너무 추웠어요.
음.
한겨울에 촬영을 하느라고, 그리고 뭐, 어, 봄, 가을에 장면들이 있고 해서 옷도 의상도 정해진 의상들이라 좀 추위 때문에 고생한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의상팀에서 막 이거 건네주는 거여서 아, 나 주머니에만 넣게 그러고서 넣었는데 물론 전 발열조끼를 입었지만 근데 막 래원이 오빠는 이거 열두 개씩 붙이셨는데 막 그래서 무겁, <laughs> 무겁겠다고 추위 많이 타더라고요.
어. 음. 거의 뭐 사극 갑오처럼. <laughs> 그죠?
추위 많이 타요.
공블리. 네. 로코 퀸이요? 그거는 로코 퀸은 진짜 많아요. <laughs> 근데 아니에요.
독보적이죠, 그래도. 예.
아니에요. 로코 퀸 얼마나 많은데요.
아, 공 배우님 나오신 영화는 달라요. 예.
아니에요.
음.
공블리 좋아요. 공블리.
조금 있는 것 같다. 뭐 캐릭터는 뭐 저랑 많이 달라요. 예, 재훈이는 지금 막 시련의 아픔 때문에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도 까칠하고 또 무심해 보이기도 하지만, 예, 속은 또 여리고 따뜻한 남자의 배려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허당끼도 있고요.
음.
닮은 점이라 하면은, 어, 재훈이 겪어가는 그 과정들, 어떤 연애에 있어서, 그리고 상처의 아픔들, 느끼는 감정들은, 어, 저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공감할 수 있고 겪어봤을 법한, 예, 그런, 예, 감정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아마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다 공감하실 수 있는, 아, 나도 저랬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예, 그런 점이 비슷한 것 같아요.
씬스틸러 맞아요. 솔직히.
맞지?
<laughs>
음.
<laughs> 아니, 아니, 맞, 맞, 맞고 싶은데 <laughs> 아 그거는 뭐 보시는 관객분들이 평가할 거고 그냥 뭐 맡은 바 임무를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했는데 어, 또 그렇게 보여주면 너무 다행인 거고. 어.
기영 씨 근데 그 재밌는 씬을 책임져야 하는 왜 배우가 씬을 찍다 보면 아, 이 씬은 내가 혼자 정말 원맨쇼로 다 책임져야 되는데 그런 씬들이 있는데 많은 씬들이 그랬어요.
음,
근데 정말 엄청난 그 pressure를 안고 와서 막 하루 종일 아, 재밌었던 거 맞나?
음,
막 계속 그렇게 정말 고뇌하면서 촬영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정말 중압감이 크겠다.
저는 저를 봤을 때는 재미가 별로 없더라고요.
의상도 충분히 웃겼어요.
예.
의상 같은 것도.
아, 가만히 있어도 웃겼다라는 거. <laughs> 그죠?
<laughs> 세상 멋쟁이로 나와가지고.
네. 네, 의상팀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 예고편도 상당히 재밌잖아요.
음,
네, 어, 반응이 뜨거운데 예고편에서 나온 것들은 정말 예고에 불과해요. 저희는 예고에 모든 걸 담지 않았습니다. 배우들끼리는 아, 그 씬도 재밌었는데 그 씬 예고편이어도 재밌었을 텐데 했던 씬들이 너무 많아서 음, 관전 포인트 같은 거 없이 그냥 두루두루 영화가 너무 재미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해요.
음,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게 뻔한 로맨스가 아닌 게 더 새로웠고, 어, 모든 연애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하고 있는 분들, 아니면 이제 막 정리가 된 분들마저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지 않을까.
롯데시네마 페이스북 팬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많이요.